예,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에게 우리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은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대대적으로 총공세를 벌이는 과정에 있는 일어난 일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블레셋이 작정을 하고 이스라엘을 치려고 했던지 블레셋에 있는 모든 군사를 다 모았습니다. 이때 불행하게도 다윗은 블레셋 가드로 망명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드로 망명해서 가드왕 아기스에게 이렇게 망명해서 그를 돕는데, 가드왕이 다윗을 좋게 여겨서 그에게 한 성을 줍니다. 한 성을 줘서 그가 그곳에 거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를 돕도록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시글락성에서 다윗은 머물고 있었는데, 블레셋이 온 나라에 전쟁 동원령을 내렸을 때 이 가드왕 아기스가 자기의 세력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데려가기 위해서 다윗과 그의 군사들도 동원해서 데려갑니다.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그냥 이렇게 중앙에 한 왕이 전체를 다스리는 그런 구조가 아니라 부족국가 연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족들이 수장들이 모여서 결정을 하고 그렇게 유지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아기스는 자기의 충성하고 있다고 생각한 다윗을 전쟁에 데려가면은 자기 세력이 커지기 때문에 유리하죠. 그래서 다윗과 그의 수하들도 데리고 전쟁에 나갔는데 상대는 누구라고요? 상대는 이스라엘입니다. 그러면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난감한 처지에 빠진 것이 되는 것이죠. 누구와 싸워야 되는 것입니까? 자기 동족과 싸워야 되는 것이죠. 자기 동족을 향해서 칼을 휘두르고 자기 동족과 싸워서 그들을 죽여야 되는 그런 상황, 큰 난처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우리가 알듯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동족들과 전쟁에 나가서 적을 위해서 싸운다면은 그 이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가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우리나라에 이 일본이 쳐들어왔을 때 그때 우리가 일본의 동조에서 우리나라와 싸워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죽인 사람이 있다면은 여러분 누가 그를 따르고 그를 우리의 영웅으로 받들고 심지어 왕으로 삼아주겠습니까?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 만약에 우리나라 사람이 한 무리가 몇백 명이 일본의 편에 서서 우리 동족을 다 죽이고 그런 싸움을 했다면 전쟁 끝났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더군다나 그를 어떻게 왕으로 세우겠습니까? 불가능한 것이죠. 왕이 되겠다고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다윗이 자기 동족을 향해서 칼을 휘두르고 그들을 죽인다면은 그 사람의 미래는 이제 더 이상 없는 것이죠. 이런 난처한 입장에 빠졌습니다. 더군다나 다윗은 자기 동족을 끔찍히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망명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아기스에게 거짓으로지만은 어쨌든 겉으로 보기에는 충성을 맹세했기 때문에 그의 명령을 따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쭈뼛쭈뼛하면서 어쩔 수 없이 겉으로는 좋은 척하면서 따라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 땅이 가까워질수록 다윗의 마음은 너무나 복잡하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로 쳐들어가려고 가고 있는 길 가운데에서 블레셋 사람들, 다른 부족들의 사람들이 다윗을 데려온 것을 대해서 딴지를 걸기 시작합니다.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2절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따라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이 무엇을 하려느냐 하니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다윗의 신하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방백들이 이스라엘 블레셋의 다른 나라의 방백들이 이 아기스에게 항의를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저 이스라엘 사람들을 왜 데리고 왔느냐? 그들이 우리 전쟁에 참여해서 어떻게 하려고 데려왔느냐라고 아기스에게 항의를 합니다. 그러자 가드왕 아기스는 변호를 해주죠. 그가 여러 해 동안에 내 수하에 있었는데 얼마나 충성스럽게 했는지 모른다. 허물이 전혀 없다. 믿을 만한 사람이다. 쉽게 말해서 그 말입니다. 그래서 믿을 만하기 때문에 내가 데리고 왔다라고 변호를 해줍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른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충분히 적과 한 나라 사람이고 내통할 수 있는 사람, 반란할 수 있는 사람으로 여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블레셋 그 변호를 듣고도 다른 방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읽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까 하니. 예, 블레셋 다른 부족의 방백들이 항의를 하며 또 그를 돌려보내라고 합니다. 그가 만약에 배반해서 우리를 죽이면 어떡할 것이냐? 이스라엘 편에서 우리를 대적하고 돌아가면 어떡할 것이냐? 지금은 이스라엘 왕이 그를 죽이려고 해서 피해왔지만은 그가 공을 세우고 돌아가면은 그가 살려주지 않겠느냐? 그가 사울 왕과 화해할 수 있는 기회가 이번이 아니겠느냐? 우리를 배신하고 우리를 죽이고 돌아가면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겠느냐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입장에서 정말로 타당한 말이죠. 항의가 너무 거셌기 때문에 이 아기스도 더 이상 뭐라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가 그 나라 전체를 다스리는 왕도 아니고 한 부족 국가의 왕에 불과했기 때문에 그 항의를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윗을 불러서 돌아갈 것을 이렇게 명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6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네게 악을 보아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다윗은 사실 절대절명의 위기였습니다. 그 인생에 사실은 미래를 놓고 보면 가장 큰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울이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지명수배하고 이런 것도 물론 그의 목숨에 생명에는 그 큰 위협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그의 미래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의 측면에서 보면은 다윗 사울이 죽이려고 하는 것보다 지금이 더 훨씬 더 큰 위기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전쟁에 참여해서 자기 동족들을 죽이게 됐다면 그의 미래는 없는 것이죠. 그는 더 이상 이스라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위해서 역사하셨습니다. 그 난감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 전쟁터까지 나갔는 사람을 다시 돌려보내게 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난감한 상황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붙들고 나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 난감한 상황에서 구해주시고 우리를 미래가 있도록 우리 미래를 책임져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로 어려움이 있고 또 힘들어 보일 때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결코 우리가 저버리지 않는다면 반드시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렇게 고심하고 고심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전쟁터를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다윗은 그의 말을 듣고 속으로는 정말 쾌재를 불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겉으로는 안 그런 척하면서 오히려 자기를 돌려보내는 것을 섭섭하다는 듯이 가드왕 아기스에게 항변합니다. 우리 8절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 무엇이 보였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예, 이렇게 마치 자기가 적극적으로 이스라엘을 치려고 했던 것처럼 이렇게 겉으로는 이렇게 말하지만은 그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얼마나 안도했을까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전쟁터에서 벗어나 다음날 새벽에 일찍 일어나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가게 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하심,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신뢰하며 날마다 날마다 그 바탕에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